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은 사도행전 4장 29절에서 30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부흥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흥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예수님의 이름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찬양하는 그 모습이 천군 천사들보다 더 아름답게 찬양하고 힘차게 찬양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몬시 아시죠? 뉴욕에 몬시가 있는데 몬시에 갔는데 거기는 전통 Jewish, Orthodox Jewish들이 많이 사는 곳입니다. 거기에서 세탁소를 하시는 한국분이 계시는데 교회를 안 다니세요. 그래서 잠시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 주 토요일부터, 어제죠. 어제부터 내일까지 3일 동안 유대인들의 절기가 있다고 합니다. 그 절기가 바로 77절입니다. 77절. 구약에 나오는 77절입니다. 77절은 이 봄 추수감사절입니다. 왜 77절이라고 부르냐면 77에 49죠. 유월절, 이 무교절인 유월절부터 77에 49, 49일이 지나고 그 다음날 50일째 되는 날부터 이 절기를 지키는 거예요. 이 감사의 절기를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77절입니다. 이 77절이 그 다음날에 50일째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신약에서는 뭘로 부르죠? 오순절이라고 부릅니다. 이 순자는 열을 말합니다. 십자 태를 말합니다. 이 5 곱하기 10 하면은 50일이 되는 것이죠. 이 77절이 오순절이에요. 오늘이 바로 오순절이에요. 오순절, 77절을 지금 유대인들은 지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십자가에 죽으셨죠. 유월절 절기 바로 전에 돌아가셨잖아요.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3일 만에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이 땅에 40일 동안 부활의 몸을 가지시고 제자들에게 보이시고 하나님의 나라 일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이곳에서 성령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죠. 그래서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열심히 기도하죠. 며칠 때 성령께서 임하시죠? 10일째. 10일째 될 때 성령께서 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50일이 되죠. 이 50일 되는 날에 성령께서 임하셨던 것이죠. 오늘이 바로 성령 강림주일이에요. 전도하러 갔다가 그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지금이 성령 강림주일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성령께서 오늘 오신 날이에요. 오순절에 오신 성령의 강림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은혜를 이번 한 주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오순절 성령께서 임하시면은 가장 먼저 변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의 언어가 바뀌었습니다. 그들의 언어가 바뀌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전하는 언어로 바뀌었어요. 말이 바뀌어버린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을 자세히 보시면 여러분도 알다시피요, 성령께서 임하실 때 어떻게 임하셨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까? 강한 바람과 같은 소리, 지금으로 말하면 강한 태풍과 같은 소리로, 강한 토네이도와 같은 소리로 성령께서 임하셨어요. 또 하나는 불의 혀로 임하셨습니다. 이 불의 혀라는 게 뭡니까? Tongues of fire. 이 tongue이라는 혀를 말하지 않습니까? 불 같은 혀로 각 사람에게 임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령께서 임하실 때는 사운드 그리고 tongue, 혀처럼 임하신 거예요. 성령께서 임재하시는 곳에는 소리가요, 혀가 있는 거예요. 불의 혀가 있는 거예요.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난 다음에 그들의 소리가 달라졌죠. 사운드가 달라졌습니다. 그들이 나가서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증거할 때요, 그들의 사운드가, 그들의 language가 바뀌었어요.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왔던 수많은 타국에서 살다가 온 이 유대인들의 귀에 자신들이 태어났던 모국어로 그 소리가 들린 거예요. 사운드가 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와 제자들이 설교할 때는 불의 혀처럼, 정말로 입에 불이 혀가 있는 것처럼 정말로 뜨겁게 뜨겁게 복음을 증거한 거예요. 그래서 성령에 충만한 사람은 뭐가 바뀌어요? 언어가 바뀌어요. 혀가 바뀌어요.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전하는 줄 믿습니다. 저 여러분의 혀는 어떤 혀로 쓰임받고 있습니까? 남을 저주하거나 남을 욕하거나 남을 모함하는 언어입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예수를 전하는 언어로 바뀌었습니까? 성령에 충만한 사람은요, 불의 혀처럼요, 사운드가 바뀌어요. 예수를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이요, 예수를 전하는 언어로 바뀔 때요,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때 능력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불의 혀처럼 사용하시는 언어 생활로 바꾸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순절에 성령께서 임하시자 많은 표적과 기사가 일어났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표적과 기사는 무엇입니까? 바로 성전 미문. 이 성전 미문이라는 것은 이 미가 아름다울 미입니다. 그래서 뷰티풀 게이트, 아름다운 문이에요. 성전 미문에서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이 앉은뱅이를 베드로와 요한이 치료하는 기적이 일어나죠. 그것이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의 대표적인 기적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앉은뱅이가 고침을 받아 뛰게 됩니까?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침받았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침받았습니다. 베드로가 6절의 말씀 보게 되면 이렇게 앉은뱅이에게 말하죠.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해요. 누구의 이름으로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러면서 그 사람의 오른손을 딱 붙들고 이렇게 세우니까 그 사람의 발에 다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 순간에 일어나서 걷고 뛰어다니면서 성전 안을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에 기도하러 왔던 수많은 사람들이 분명히 미문에서 앉아서 구걸하던 사람인데 막 뛰어다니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고치셨다고 찬양하는 거예요. 누가 고쳤냐? 베드로와 요한이 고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있는 이 솔로몬 행각으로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솔로몬 행각으로 몰려들어서 사람들이 어떻게 저 앉은뱅이가 나았냐? 고침받았냐? 태어날 때부터 저 앉은뱅이로 앉아있는 거 봤는데 어떻게 저렇게 일어났냐? 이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하게 낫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뭐가 고쳤어요? 그 이름, 예수의 이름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이 너희가 보고 있는 이 사람, 이 앉은뱅이를 완전히 치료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고친 것이 아니다. 나의 경건함이 고친 것이 아니다. 나의 선행이 고친 것이 아니다. 누구의 이름이요? 예수님의 이름이 이 앉은뱅이를 고쳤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베드로가 멋있는 설교를 해요. 이 예수님의 이름이 이 앉은뱅이를 고쳤는데 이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살리셨다는 거예요. 십자가에 죽인 예수님을 3일 만에 살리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름이, 살아나신 예수님의 이름이 이 앉은뱅이를 고쳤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 솔로몬 행각에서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요. 몇천 명이 믿습니까? 5천 명이 믿어요. 이 앉은뱅이의 기적을 통해서 5천 명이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성전에서 대부흥이 일어난 거예요. 5천 명이 다 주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성전의 관리가 놀래죠. 아니, 어떻게 50일 훨씬 이전이죠. 50일 훨씬 이전에 자신들이 예수님을 잡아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십자가에 죽였어요. 죽은 예수님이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님께서 살아나가지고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앉은뱅이 고쳤다고 그러니까 뭐 하는 거예요? 도저히 이거 가만히 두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의 관리들이요, 베드로와 요한을 감옥에 가둬요. 감옥에 가뒀는데 그때 하필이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요, 모든 관리들이 함께 모여 있었어요. 그들이 아침에 모여가지고 뭐합니까? 이 베드로와 요한을 불러가지고 재판을 해요.
너희들 무슨 근거로 이 앉은뱅이를 일어나게 하고 무슨 근거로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느냐, 이렇게 묻죠. 그때 베드로가요, 옛날에는 쫄아서 그냥 도망가는 베드로였잖아요. 성령에 충만하니까요, 자신보다 똑똑하고 학자요 관리이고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요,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4장 10절 말씀 보게 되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느냐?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라고 말하는. 누가 이 앉은뱅이를 고쳤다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다고요? 하나님은 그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셨다는 거예요. 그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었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위대해요? 언어가 바뀌었어요. 마음이 담대해졌어요. 그러면서 12절에 이렇게 말하죠. 여러분도 잘 아는 말씀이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구원받을 만한 유일한 이름은 누구밖에 없습니까? 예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의 이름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살아나셨기 때문인 거예요. 예수님은 부활하셨기 때문인 거예요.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능히 살리시는 부활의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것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베드로가 똑똑하게 말하고 담대하게 말하는 거예요. 증인이 있잖아요. 앉은뱅이가 있잖아요. 예수의 이름으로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사람이 걷고 뛰고 있잖아요. 어떻게 부인할 수 있습니까? 이들이 재판을 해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희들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이런 짓 하지 마. 이렇게 경고만 하고 풀어줘요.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이요, 예루살렘 교회에 가가지고 자신들이 경험했던 모든 일들을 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앉은뱅이가 예수의 이름으로 낫고 치료받아서 그가 걷고 뛰게 되었고 그들의 재판을 받았지만 거기에서 이렇게 담대하게 예수의 부활을 증거했다라고 선포하죠. 모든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영광을 돌리고 난 다음에 그들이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 기도 가운데 한 구절이 오늘 본문의 29절과 30절의 기도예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성령 충만한 교회의 특징이 뭡니까? 성령 충만한 교회의 기도 제목은 뭐예요? 다른 건 아니에요. 아무리 세상이 우리를 위협할지라도, 아무리 세상이 우리에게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지 말라고 말할지라도 어떻게 해요? 주여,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증거하는 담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한 가지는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거룩한 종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이름으로 손을 내밀어 병든 자를 낫게 하고 표적과 기사를 예수의 이름으로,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는 저희의 삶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저 여러분이요, 어떤 기도를 주로 하십니까? 저는 우리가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고 성령 충만한 성도라면 이 기도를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가 기도하면, 손을 내밀어 기도하면 병이 떠나가고 하나님 아버지 마음에 어두운 것들이 떠나가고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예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믿음을 가지고 담대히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뭘 두려워하세요? 우리의 선한 행실, 착함으로 전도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의 이름으로 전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 주님의 이름으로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왜 예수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까? 다른 사람의 이름은 능력이 없어요. 저와 여러분의 이름은 능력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이길 수 없는 이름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은요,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이름이에요. 생명의 이름이세요. 그 생명의 이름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살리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아갈 때 부흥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담대히 선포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전할 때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진정한 부흥은 무엇입니까? 목사님의 이름, 아주 유명한 목사님의 이름으로 교인들의 수는 늘어날 수 있겠죠. 아주 큰 교회의 대형 교회 이름으로 사람들의 수는 늘어날 수 있겠죠. 연예인이 어느 교회에 다니기 때문에 그 연예인의 이름 때문에 그 교회의 성도의 수는 늘어날 수 있겠죠. 그러나 진정한 부흥은 무엇이에요? 예수의 이름을 사랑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 거기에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의 이름은 부활의 이름이요, 생명의 이름이요, 능력의 이름이요, 치료의 이름이요, 우리의 모든 삶을 새롭게 하는 능력의 이름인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도 말하기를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만한 이름이 없나니 천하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어요. 이 땅에 다른 많은 종교들 있죠. 그들의 종교의 창시자들은 다 죽었습니다. 사망을 이기지 못하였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살아나셨습니다. 3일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능히 우리도 살리시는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가끔은 우리도 그럴 때가 많죠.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구걸하는 앉은뱅이처럼요, 우리는 항상 사람들에게 동정을 받기를 원할 수 있어요. 내가 이런 아픈 몸을 가지고 있고 이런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 있고 나의 기질이나 나의 모습이 태어날 때부터 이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항상 사람들에게 이해를 받기를 원하고요, 동정받기를 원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믿는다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다면, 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부활의 이름이요 생명의 이름인 것을 믿는다면, 이제는 예수의 이름을 붙들고 기도하시고 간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내게 있는 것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이다. 이름으로 다시 한번 일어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교회를 수십 번 수백 번 다녀도 수억 번 다녀도요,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지 않으면 안 돼요. 좀 믿어보세요. 믿어보세요. 예수의 이름이 나의 병든 몸을 치료하고 예수의 이름이 내 인생을 새롭게 할 것을 한번 믿어보세요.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자녀들을 축복하고 기도하면 그 예수의 이름이 우리 자녀들의 인생을 바꿔놓을 것을, 그들의 미래를 바꿔놓을 것을 한번 믿고 기도해 보세요. 우리 교회도요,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함께 사랑하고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면 그 예수의 이름으로 부흥이 일어날 것을 믿고 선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교회의 모습이길 바라고 성령 충만한 교회의 기도인 줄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한 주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29절부터 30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시간에 같이 한번 기도하기로 원합니다. 저는 진짜 우리 예배 드릴 때마다 표적과 기사와 병든 것이 치료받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임하는 이 하나님의 역사 능력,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는 능력, 예수의 이름으로 치료받는 역사, 예수의 이름으로 인생이 새로워지는 역사, 예수의 이름으로 새로운 꿈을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도전하는 인생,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나갈 때마다 새 길이 열리는 인생이 되기를 진짜 사모해요. 우리 교회도 그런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 성도님의 삶에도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해요. 그래서 막 기쁜 소식 들을 때는 너무 기뻐요. 그렇습니다. 주님, 주께서 예수의 이름으로 조금 문 열어놓으셨는데, 조금 문틈 열어놓으셨는데 거기서 들어오는 빛으로 우리 성도님들 만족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활짝 열게 하소서. 문을 활짝 열게 하소서. 그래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은혜의 빛을 보고 영광의 빛을 보고 참 예수의 이름 믿고 사는 게 이렇게 복이 있구나.
예수 이름 믿고 살 때 이런 능력이 나타나는구나. 이런 것들을 늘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사모해요. 정말 그런 일들이 우리 안에 일어날 줄 믿습니다. 무엇을 믿습니까? 예수의 이름 믿으세요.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살아나신 예수의 이름 믿으세요. 예수의 이름이 모든 것을 살리시는 기적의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가 어찌 큰지요. 주님이 베푸신 그 은총이 얼마나 큰지요. 우리는 잠시 맛을 보았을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남은 인생 잠깐 맛보는 신앙생활의 맛이 아니라 정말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마음에 상심한 자를 회복시키시고 힘이 없는 자에게 힘을 주시고 앉은뱅이와 같이 평생을 나는 할 수 없다라는 사람에게 꿈과 비전과 능력을 주셔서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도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고 선포하면 그들에게 열리는 문이 잠깐 작은 빛의 문이 아니라 활짝 열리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활짝 열어주는 인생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능력의 이름, 치료의 이름, 권능의 이름, 그들을 보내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그들을 축복하는 저희들의 삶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을 온전하게 풍성하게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경험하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과 사망에서 살린 것처럼 내가 너희의 앉은 자리, 실패의 자리, 눈물의 자리에서 일으켜 세울 수 있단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나의 이름이 부활의 이름이요 생명의 이름이요 치료의 이름이요 구원의 이름이다. 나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총과 오늘도 지금 너에게 임하기 위해서, 지금 너를 살리기 위해서, 지금 너희의 가정 안에, 너희의 자녀들 안에 새 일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너와 함께 있다. 함께 일어나자. 예수의 이름으로 함께 일어나자. 늘 격려하시는 성령의 임재하심과 교통하심이 살아가는 성도들 머리 위에, 자녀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